자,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거대한 도시 위기, 그리고 그걸 해결할 아주 미래적인 해법에 대한 이야기죠. 여러분, 만약 내가 사는 집이 하룻밤 사이에 불법이 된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이게 그냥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니고요. 지금 대한민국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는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.
네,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문제의 핵심인데요. 바로 생숙이라고 불리는 건물, 그리고 이 건물을 둘러싼 법의 딜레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생숙, 그러니까 생활숙박시설이 도대체 뭘까요? 원래는 취사시설이 있는 레지던스 호텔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장기 투숙객을 위한 공간이었죠. 근데 중요한 건 한창 주택 규제가 심할 때 이게 청약 통장도 필요 없는 아주 합법적인 투자 대안으로 인기를 끌면서 분양되고 팔려나갔다는 겁니다.
자, 그러니까요. 한때는 정말 똑똑한 투자처라고 생각했던 것이 갑자기 사람 살면 안 되는 집이 되어버린 거예요. 수만 명의 소유주들은 말 그대로 과거의 법과 지금의 현실 사이에 그냥 꽉 갇혀버린 거죠. 심지어 매일같이 엄청난 벌금 고지서가 날아오고 언제 쫓겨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
자, 그럼 법이 그렇다는데 그냥 다 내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. 과연 그럴까요? 경기도 시흥시의 사례를 보면요. 그게 얼마나 끔찍한 미래를 만드는지 미리 엿볼 수 있습니다.
생숙이 빽빽하게 들어선 신도시, 시흥 거북섬의 상가 공실률이 무려 80%가 넘습니다. 80%요? 생각해보세요. 거기에 살던 사람들을 다 떠나게 만든다는 건 그냥 손님들을 다 사라지게 만드는 거잖아요. 이건 뭐 지역경제가 완전히 붕괴되는 거죠.
이게 바로 현실이에요. 그냥 건물 몇 개가 비는 수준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. 도시 전체가 죽어버리고 수조 원에 달하는 자산이 말 그대로 공중분해되는 그런 거대한 비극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 아니, 그럼 그냥 합법적인 아파트로 용도 변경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네, 말이 쉽죠. 근데 이게 물리적으로도 또 재정적으로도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바로 세 가지 불가능의 벽 때문입니다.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. 이 건물들은 한마디로 규제의 덫에 딱 걸린 겁니다. 주차 대수, 복도폭, 학교용지 부담금. 이 세 가지 기준을 이미 다 지어진 건물이 어떻게 맞추겠어요? 지하 주차장을 더 파낼 수도, 벽을 허물어서 복도를 넓힐 수도 없잖아요. 결국 호텔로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고 합법적인 집이 되기엔 문턱이 너무 높은 그야말로 진퇴양난의 상황인 거죠. 하지만 만약에 말이죠. 이 장벽들을 부수려고 애쓰는 대신에 이 장벽 자체를 그냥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리는 세 개의 열쇠를 찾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? 바로 여기서 Silver-FSD Hybrid라는 아주 기발한 모델이 등장합니다.
이 해법의 핵심은요, 인구 구조 변화와 신기술이라는 두 가지 메가트렌드를 아주 독창적으로 활용해서 이 낡은 인프라 문제를 풀어내는 겁니다. 자, 어떻게 이게 가능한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
이게 정말 재밌어요. 각 조건이 불가능의 벽 하나씩을 정확하게 무력화시키거든요. 보세요. 60세 이상만 거주하게 하면 아이들이 없으니 학교 문제가 해결되죠. 차 없는 입주민만 받으면 주차 공간이 부족할 일이 없죠. 그리고 자율주행 로봇택시가 있으니 차가 없어도 이동에 아무런 문제가 없게 됩니다. 와, 정말 기가 막히게 논리적이면서도 미래적인 해법 아닌가요?
자, 그럼 이 해법이 가져올 파급 효과는 어떨까요? 이게 어떻게 도시의 미래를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꿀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이건 단순히 문제를 땜질하는 수준이 아니에요. 재앙이 들 뻔한 상황을 오히려 미래 도시의 새로운 모델로 바꿔버리는 그야말로 전화위복의 혁신인 거죠. 도시가 슬럼화되는 대신 활기찬 시니어 커뮤니티가 들어서고 사회적 갈등 대신 스마트시티의 선구자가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.
경제적인 효과도 엄청납니다. 주민들이 계속 그곳에 살게 되면 지역 소비가 30% 이상 회복될 수 있다는 분석이 있어요. 죽어가던 유령 상권이 다시 활기 넘치는 동네로 살아나는 거죠. 당연히 지자체 입장에서도 세금 수입이 늘어나니 좋은 일이고요.
자, 그럼 이 멋진 미래를 현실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다행히 제안서에는 아주 명확한 3단계 실행 계획, 즉 로드맵이 담겨 있습니다.
이 로드맵은 정부가 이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할 수 있도록 아주 구체적인 단계별 계획을 제시해요. 첫 단계는 시니어 특화형 준주택 같은 새로운 법적 지위를 만들어주는 거예요. 합법화의 길을 터주는 거죠. 그리고 다음 단계로 이 지역들을 FSD 모빌리티 특구로 지정해서 까다로운 주차 규제 문제를 기술적으로 해결하는 겁니다.
그리고 이 모든 논의를 관통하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가 있습니다. 바로 과거의 잣대로 미래를 재단하는 것은 사회적 자살 행위와 같다는 말입니다.
결국 이 생숙 사태는 우리 사회 전체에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 급변하는 세상에 맞춰서 새로운 해법을 받아들일 용기가 있는가? 아니면 낡은 과거의 규칙이 우리의 미래 도시를 발목 잡도록 그냥 내버려 둘 것인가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